안녕하세요. 저희 하프로에서 이번에 스위밍 전용 쉐드웜이 새로 나올 거거든요. 웜은 이렇게 생겼는데요. 이제 제가 낚시를 이 shad, 쉐드웜 낚시를 해보다 보니 파장이 다른 웜이 필요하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이 웜을 개발하게 됐어요. 여러분들이 spinnerbait를 쓰실 때 뭐 willow가 두 개 달린 거, 그 다음에 willow와 콜로라도가 달린 거, 그 다음에 콜로라도만 달린 거, 이렇게 이제 구별해서 쓰는 거는 파장이 다르기 때문에 그렇거든요. 그거는 이제 저수지에서 어, 고기들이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을 때는 좀 파장이 적은 게 유리하고요. 그 다음에 이 파장도 이 물 색깔, 그 다음에 수심, 그다음 포인트 형태에 따라서 이 파장이 구별돼야 돼. 구별됐을 때 더 좋은 조과가 나오거든요. 그래서
그러니까 이제 그 어, spinnerbait 그 더블 willow는 willow는 좀 얇은 블레이드니까 파장 적고 콜로라도는 동그란 거라서 파장이 좀 큰 거죠.
네. 네, 크고, 네. 그거는
그러니까 그 이제 상황에 따라서 그 파장 정도를 구별해 쓰는 게
구별해 쓰는 게 조과가, 조과가 좋기 때문에 그걸 이제 구별해서 쓰는 거거든요.
예, 예,
근데 쉐드웜도 제 생각에는 이제 일반적인 쉐드웜은 꼬리 파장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이제 그 상황이 안 맞는 상황이 있을 것 같다.
예.
그, 그런 안 맞는 상황에서 맞는 상황으로 넘어가기 위해서는 좀 다른 파장이 다른 쉐드웜이 필요하겠다 해서 이번에 만들게 된 웜이 이, 이 스위밍 전용 쉐드웜입니다.
아, 그러니까 이- 일반적인 우리가 지금 시중에 많이 판매되고 있는 쉐드웜들보다는 파장의 정도가 좀 다른 거네요. 그런 상황에 맞춰서 쓸 수 있게끔.
네, 좀, 아, 아, 다르고 그 다음에 우리나라 그 베이트 피시 유영하는 형태와 매우 흡사한 액션이 나오도록,
예.
그런 점에서 이제 착안해서 어, 개발된 거고요. 이제 이 웜의 특징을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. 이 웜은 보시면 이렇게 바늘을 꽂는 윗부분에 weed guard가 있어요.
어, 위, 예.
그래서 weed guard가 있어 가지고 어, 바늘을 심지 않고 눌러만 주시면 바늘이 자동적으로 숨겨지게 되는 거. 이제 이것은 왜 만들게 됐느냐? 이제 쉐드웜을 쓰다 보면 장애물에 부딪힌, 부딪힌다거나 고기를 한두 마리 잡게 되면 그 바늘 끝부분을 숨기는 부분이 헐거워져서 그냥 튀어나오게 되고 또 잘 안 숨겨지니까 웜을 비틀어서 이렇게 이제 이렇게 비틀어서 꼽다 보니 웜이 이제 유영할 때 이렇게 비, 틀려서, 틀어져서 오거든요.
음.
이러면서 웜 그 본연의 액션이 안 나오기 때문에 어, 웜 바늘을 이렇게 눌러서 쓸 수 있게, 그리고 그 바늘 끝을 숨길 수 있게.
아, 그러니까 아무래도 이게 헤비 커버 지역에서 쓸 때 그 바늘이 그 걸릴까봐 장애물에 그걸 억지로 숨기려고 하면 웜이 반드시 안 된다는 거죠?
네. 네. 걸리는, 아, 아, 그것도 있고, 고기를 한두 마리 잡게 되면 이 이제 여기 숨기는 부분이 헐거워져서 잘 안, 안 되니까, 헐거워지면 또 그 끝을 숨기려고 그 웜을 이렇게 옆으로 이렇게 틀어서 꼽다 보니까 웜의 바란스가 깨지는 거죠.
네. 아, 네.
그래서 이렇게 눌러서만 두셔도 웜 바늘이 숨겨지게.
음,
그리고 이제 이것은 그 우리가 특허가 나 있어요. 다솔낚시마트에서.
네.
어, 그래서 이제 우리만이 사용할 수 있는 이 특허예요.
그러니까 이제 그 뭐죠? 러버 지그 같은데 원래 weed guard 개념이잖아요.
인데, 예, 근데 이제 웜에도 이 그거를 이제 반영한 거죠.
그러니까요. 웜에 어떻게 보면 최초로 적용됐다고 볼 수도 있을 것 같은데.
예, 최초니까 특허가 되는 거죠. 예.
그렇죠.
디자인 등록이 아니라 특허.
예.
이제 만약에 이게 마-, 매우 유용해서 이제 누군가가 이거를 쓰려고 하면 다른 나라에서도 쓰게, 쓰려고 하면 우리한테 이제 합의를 봐야 된다는 거. 이게 특허이기 때문에.
네. 네.
그 다음에 이제 이 웜의 특징 중에 하나가 무게중심이 뒤쪽으로 돼 있거든요. 이제 요걸 바늘 안 낀 걸 보면 무게중심이 이렇게 뒤쪽에 돼 있어요.
음,
그거는 이 꼬리의 파장으로 바디의 그 wobbling을 최대한으로 극대화하기 위해서.
음,
어, 그래서 뒤쪽에 돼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이 웜이 어, 육 점 사 그램 정도 나오거든요. 대략.
예.
그래서 자체적으로도 어느 정도 캐스팅이 되면서 액션이 나올 수 있도록, 작지만, 작은 쉐드웜이지만,
음.
그래서 이제 그 물고기가 유용하는 그런 액션이 잘 나오도록 그렇게 이제 설계가 돼 있고요.
그 무게중심은, 그러니까, 아, 뭐 일반적인 쉐드웜에 비해서는 더 뒤쪽,
뒤쪽으로 가 있어요. 우리가 또 여기서 한번 생각해 봐야 될 게요. 음, 우리가 현장에 갔을 때 그 배스가 pressure, 즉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을 때는 이 파장이 적으면서 어, 크기가 작은 게 바이트를 받는데 유리한 경향이 많이 있더라고요.
음.
그것도 이제 착안돼서 여기 이걸 만들게 된 계기예요.
음. 그러니까 처음에 말씀하신 파장과 관련된 거네요.
네. 네.
그, 이거 파장이 좀 자, 비교적 작다고, 하여튼 뭐 일반적인 쉐드웜이 좀 작은 거죠.
네.
그러면.
파장, 그러니까 파장이 컸을 때 유리한 바이트를 받는데 파장이 컸을 때 유리한 경우가 있고요.
네. 예.
파장이 적었을 때 유리한 경우들이 있어요.
예.
우리가 spinnerbait처럼 spinnerbait도 willow는 파장이 적고 그다음에 콜로라도는 파장이 크잖아요.
예. 예.
그거는 이제 그 파장 차이 때문에 구별해서 쓰는 거거든요.
음.
그래서 이제 웜에도 이제 그런 게 필요하겠다. 우리나라 이제 쉐드웜이 어, 대부분 파장이 크기 때문에 어, 자, 파장이 적은 것도 필요할 것 같아서 그런 계기로 해서 만들어지게 됐습니다.
음. 예. 알겠습니다.
그러면 이제 그 이 쉐드웜이 어, 물고기 유영하는 형태와 비슷한 액션이 어, 얼마나 잘 나오는지 수족관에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예.
베이트 피시가 유영하는 모습과 흡사한 액션이 잘 나와요. 폴링 액션, 꼬리를 흔들면서 떨어지는 폴링 액션. 그럼 이제 연속 동작으로 스, swimming과 폴링으로.
예.
영상으로 보실 때는 이 옆에서 찍는 액션은 위에서 찍는 것보다는 좀 잘 안 나오는 것 같아요.
예, 약간 덜 나오네요.
네, 폴링 액션은 잘 나오는데, 근데 그거는 이제 측면에서 보기 때문에 body가 이 wobbling 하는 게 잘 안, 표현이 잘 안 돼서 그래요.
음.
위에서는 잘 되는데.
음.
그리고 이제 현장에 가서 하시면 훨씬 더 잘 돼요.
음.
이 수, 수족관이 작기 때문에.
한번, 한번 폴링 한번 해봐 주세요. 예. 아무튼 저희가 이제 이름은 못 정했는데 이제 출시를 곧 앞두고 있잖아요.
네.
그 웜의 이게 핵심이 세 가지네요. 제가 지금 설명 들어보니까 파장.
네.
첫 번째 파장, 두 번째가 이제 그 무게중심, 세 번째가 그 weed guard.
네. 네, 위드 같아.
Weed guard 개념을 웜에 도입했다는 거.
네. 그리고 이게, 이게 이제 유일하게 특허가 나 있는 거.
예, 특허나 있는 웜.
음. 디자인 등록이 아니고 특허.
예.
전 세계적으로 유일한 거예요.
네, 하프로가 굉장히 장족의 발전을 하고 있네요.
네.
<laughs> 루어 특허까지 나고.
그리고 이제 그 현장에서 고기 잡는 장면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 하프로에서 나오는 신형 쉐드웜 어, 테스트 갑니다. 제가 오늘부터 여러 군데를 돌아다니면서 테스트를 지금 해보려고요. 처음 온 곳은 천수만이에요. 웜은 육 점 사 그램인데요. 어, 지금 제가 미듬대에 십 파운드를 쓰고 있거든요. 그 비거리는 낚시하는데 충분하게 나오거든요. 어, 저희 하프로에서 새로 나오는 이 쉐드웜을 바닥을 부딪히면서 리액션을 만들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물었어요. <laughs> 오, 큰 게 물었네. 오, 힘 좀 쓰는데.
낚싯대 바꿔줘? 뭘로? 자기 낚싯대 바꿔달라고? 스피닝해.
씨알 좋은 게 물었네요. 신형웜 갑니다. 왔어요. <laughs> 오야야, 글로 가면 안 돼. 일단 그 저희 신형웜의 단순한 retrieve에 한 마리 괜찮은 씨알이 왔네요. 왔어요. <laughs> 오. 커버, 커버 옆으로 딱 붙이니까 바로 입질하네요. 오? 웜이 빠져버렸네?
왔어요. <laughs> 크랑크처럼 바닥을 툭툭 치면서 유영을 시키니까 입질이 오네요. 크랑크로 이제 <clears throat> 우리 워킹에서는 유영하기가 걸, 밑걸림 때문에 힘든데, 이렇게 이제 쉐드웜으로 유영을 시켜서 하신다면 이제 부담 없이 즐거운 낚시가 될 것 같아요. 자, 올라와 봐라. 오. 지금은 피딩을 안 하고 있기 때문에 바닥으로 가라앉혀서 바닥을 치고 오면서 리액션을 만들어 가지고 입질을 한번 유도해 볼게요. 오, 왔어요. 왔어요. <laughs> 아, 하도 바늘털이를 심하게 해가지고 웜이 물에 올라가 버렸네. 크진 않지만 제가 생각한 대로 왔어요. <laughs> 엄마? 가물치가 물었네? <laughs> 가물치가 물었네요. 가물치가 물었네. 와, 씨알 좋은 걸 한 마리 왔네요.
이십, 사십, 오십은 좀 안 되겠지만 오십 가까이 되는 씨알 좋은 걸로 한 마리 왔네요.